강서구 전처 살인사건, 다들 기억하시나요? 강서구 전처 살인사건은 수년간 가정폭력에 시달리던 한 여성이 4년간 6차례의 이사와 수차례의 경찰 신고에도 불구하고 결국 살해된 사건입니다. 2018년 경찰청 통계에 따르면 가정폭력 접수 건수는 3만 5천 건으로 2014년 대비 약 2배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정폭력은 노출이 적고 신고율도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아마 실제 가정폭력은 드러나는 것보다 훨씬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신고를 해도 폭력 현장을 직접 본 게 아니라면 경찰이 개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가족끼리 자체적으로 해결할 것을 권유하거나 제3자가 관여하는 것을 꺼리는 우리 사회 문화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성가족부 국정감사에서 매년 증가하고 있는 가정폭력에 대한 정부의 안일한 대응을 지적하면서 가정폭력을 더는 집안 문제로만 내버려두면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래서 가정폭력 가해자로부터 피해자를 보호할 현실적인 대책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12월 12일 가정폭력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일부 개정법률안을 만들어 대표 발의했는데요. 이 개정안에는 1. 진행 중인 가정폭력범죄뿐만 아니라 예상되는 범죄에 대해 신고를 받았을 경우 응급조치 의무화, 2. 현행범의 체포와 긴급체포를 응급조치의 방안으로 도입해 가정폭력 행위자에 대하여 적극적인 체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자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법안은 앞으로 법제사법위원회에서 논의될 예정이고 현재는 국회 입법예고 사이트에 올라와 있습니다. 진행 중인 입법예고 법률안에 대해서는 사이트 내 의견 쓰기가 가능한데요. 현재 이 법에 대해 적극적 찬성과 강력히 반대하는 찬반 논쟁이 뜨겁습니다. 현재 수백 건의 의견이 등록됐고 직접 의원실로 전화까지 주신 분들도 계셔서 여러분의 의견도 함께 묻고 싶은데요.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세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